자, 이제 모든 고린도전서의 이 굵직한 신학적인 이슈는 끝이 났습니다. 바울은 늘 그렇듯이 이 마지막 인사말을 중심으로 아직 전하지 못한 몇 가지 실천적인 이슈를 짚으면서 이 마지막 16장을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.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쭉 읽으면서요, 좀 눈에 띄는 것이 무엇인가 하니까 바로 이 지명들의 이름들이었습니다. 여러분, 먼저 이 지명들을 한번 살펴볼까요? 1절에 보니까 갈라디아 교회들 그렇게 나오죠. 이 갈라디아 지역. 여러분, 갈라디아 지역이 어딘지 아십니까? 이 갈라디아 지역은 바울이 1차 이 선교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 바로 중점적으로 들렸던 지역이 바로 이 갈라디아 지역이죠. 비시디아, 안디옥, 그리고 이고니온, 그리고 루스드라, 더베 지역까지. 우리가 이 지역을 흔히 하나로 묶어서 갈라디아 지역이다 그렇게 부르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 눈에 띄는 지역이 바로 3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이 나옵니다. 예루살렘. 초대교회의 이 본부와도 같은 가장 먼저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바로 그 초대교회의 모태와도 같은 바로 그 예루살렘 교회죠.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니까 이 마게도냐 지역도 나오죠. 이 마게도냐에는 어떤 도시가 있습니까? 대표적으로 빌립보, 또 그리고 데살로니가, 이 정도를 베레아, 그렇게 이 정도를 들 수 있겠죠. 그리고 바울이 지금 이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라고 하는데, 이 너희는 우리가 지금까지 본 대로 고린도, 그리고 고린도 옆에 아테네가 있고, 이 지역을 묶어서 우리가 흔히 아가야다, 그렇게 흔히 그렇게 부르죠. 그리고 마지막 이 8절에 보니까 8절에 에베소 지역이 나옵니다. 에베소. 에베소 지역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더 광범위하게는 아시아 지역이다, 그렇게 부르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이 짧은 구절에 수많은 지역들이 등장을 하는데요. 제가 이 지역들을 거칠게 한번 간략하게 지도로 그려보면 대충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여기 이제 예루살렘이 있다면 얘가 이제 갈라디아 지역 정도가 되겠죠. 이건 여러분 거칠게 그냥 그린 겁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에베소가 있는 뭐 아시아 지역이라면 이렇게 육로를 타고 이렇게 쭉 내려간다고 봤을 때 얘가 이제 마게도냐 지역이 될 것이고 여기가 이제 아가야 지역이다. 그렇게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갈라디아, 아시아, 마게도냐, 아가야. 자, 근데 이 바울이 하나같이 전부 뭡니까? 주의 복음을 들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나아가서 이 교회를 세운 그런 지역들이죠. 말하자면 이것은 바로 1세기의 세계 교회다. 그렇게 저는 이름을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 마지막으로 이 1세기의 세계 교회 지도를 그들의 눈앞에 그려줌으로써 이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뭘 의미할까요? 한 지역 교회는요, 훨씬 더 넓은 공동체들의 네트워크에 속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지금 여러분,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늘 강조한 것이 무엇입니까? 교회는 다름 아닌 한 몸이다. One soma, 그죠? 한 몸이다. 이 몸의 신학, 이 몸이 중요하기 때문에 은사도 절제해야 되고, 이 몸이 중요하기 때문에 부활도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이 몸의 신학. 그런데 여러분, 이 마지막 장에서요, 바울은 이 몸의 신학을 더욱더 광범위하게 지금 확장시키고 있다는 거예요. 한 지역 교회는 절대로 그 지역에 고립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연보의 문제를 바라보는 바울의 거시적인 시각이죠. 이 연보의 문제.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뭡니까? 특히나 기근으로 인해서 극심한 어떤 재정적인 어려움에 빠져 있어요. 우리가 로마서나 뭐 다른 서신을 통해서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런데 바울은요, 이 예루살렘 교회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유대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세워진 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너희가 이방인 교회라고 해서 지금 무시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바울은요, 가는 곳마다 이 세계교회의 이 네트워킹을 굉장히 강조합니다. 갈라디아 지역에서도 헌금을 모으고, 에베소 지역에서도 헌금을 모으고, 이 마게도냐 지역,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고린도, 아가야 지역까지 이 헌금을 드림으로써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복음 안에서 얼마든지 한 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너희들이 보여주라는 거예요.
바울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언제나 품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늘 강조했죠. 반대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이 처한 어려움을 너희들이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. 끝까지, 처음부터 끝까지 연합이죠. 2절 말씀 보니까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이렇게 모아둬라. 이것이 곧 너희의 은혜다, 은혜. 내가 이 은혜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그대로 잘 전달해 주겠다. 사실 여러분, 이 바울 때나 지금이나 할 것 없이 여러분 이렇게 헌금을 거두는 것은요, 사실 조금 조심스럽죠. 바울이 이것 때문에 참 많은 오해를 받았어요. 실제로 이 당시에는요, 이렇게 지금 도시와 도시를 옮겨가면서 이렇게 그럴듯한 말과 수사학으로 사람들을 자신에게 빠지게 하여서 돈을 받고 또 다른 지역으로 떠나버리는 이런 말하자면 길거리 이런 수사학자, 소피스트들이 판을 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바울을 삐딱하게 보면 뭡니까? 이런 길거리 수사학자들이나 복음 전도자인 이 바울이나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나 바울은요, 자신이 오해받을지언정 자신이 믿는 이 1세기 세계교회의 네트워크, 복음 안에서의 연합, 이 1세기의 세계 교회 지도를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한 지역교회가 어떻게 세계교회와 연합되어야 하는지를 시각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. 특히나 요즘은 뭡니까? 이 건물의 경계도 없어지죠. 이 건물의 경계. 유튜브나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훨씬 더 이 지리적인 장벽을 넘어서 모일 수 있는 가능성들이 무궁무진하게 생길 수 있죠. 자, 어쨌든 바울은요, 이러한 복음 안에서의 이 협력, 진리 안에서의 네트워킹, 서로 연약한 교회를 돕는 이 은혜 안에서의 구제, 함께 연합하는 이 큰 그림을 굉장히 바울은 강조합니다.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21세기 현대 교회가 이 1세기의 세계 교회에게 배워야 할, 다시 말해서 현대 기독교가 가장 실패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의 놀라운 영광스러운 이 비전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, 절대로 복음은 나 자신에게 가두어지지 않는, 흘러 넘치고 이 은혜는 서로 교류되고 함께 연합되어야 된다. 바울이 우리에게 되새기는 이 비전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.